이 글에서는 아령 없이 할 수 있는 등 운동 다섯 가지를 소개한다. 등은 매일의 활동을 위해 척추를 지지하는 근육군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등은 주기적으로 단련해야 하는 신체 부위이다. 다행인 것은 아령 없이도 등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것이다. 등 운동을 꾸준히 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자세가 개선되고 다양한 신체 활동을 할 때의 부상과 질병의 위험을 줄일 수 있다. 아령 없이 할 수 있는 다섯 가지 등 운동. 등을 강화하기 위해 반드시 아령이나 헬스기구를 사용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 헬스장에 가지 않고도 힘과 지구력을 키울 수 있는 운동들이 있다. 이 운동을 시도해볼 준비가 되었는가? 가장 효과적인 다섯 가지 운동에 대해 알아보자. 일. 바닥에서 요추 늘리기. 바닥에서 요추 늘리기는 등 특히 허리의 긴장 완화에 도움이 된다. 이. 운동은 근육을 아래부터 위까지 모두 탄탄하게 만들어 등 통증을 완화하고 자세를 개선해준다. 운동 방법. 팔과 다리를 뻗고 바닥에 엎드린다. 팔과 다리를 들어 올려 등이 살짝 구부러지게 한다. 십 회씩 총 삼 세트 반복한다. 또 다른 방법은 같은 자세로 시작해 팔다리를 번갈아가며 들어 올리는 것이다. 이 방법은 허리를 단련하는 데 더 효과적이다. 먼저 오른팔과 왼쪽 다리를 들어 올리고 그 다음에는 반대로 하면 된다. 이. 물 없이 수영하기. 운동은 집안에 남는 공간에서 수영 동작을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물 없이 수영하기 운동으로 부른다. 이 동작은 신체 상태를 개선하기 때문에 허리의 근육 지지력을 늘리는 데 아주 좋다. 운동 방법. 등은 편안하게 하고 팔은 옆으로 뻗은 상태로 바닥에 엎드린다. 수영장 안에 있는 것처럼 팔로 수영 동작을 한다. 팔로 작은 반원을 그리거나 바닥 높이에서 혹은 팔을 약간 들어 올려 상체가 더 스트레칭이 되도록 할 수 있다. 십이, 십오 회씩 총 삼 세트 반복한다. 삼. 탄력밴드로 노젓기. 집에 탄력밴드가 있다면 이 재밌는 운동을 할 수 있다. 노젓기 운동, 조정, 은 상체 근육을 단련하는 동시에 등의 자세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인기 있는 근력 운동이다. 운동 방법. 팔에 스포츠 밴드를 두르거나 팔, 꿈치 높이에 있는 단단한 물체에 고정한다. 다리를 앞으로 뻗은 상태로 바닥에 앉고 등은 곧게 편다. 밴드의 양쪽 끝을 잡고 팔을 발 쪽으로 향하게 뻗은 다음 등을 구부리지 않고 팔을 가슴 쪽으로 다시 당겨 스트레칭한다. 이것을 십오, 이십 회씩 총 삼 세트 반복한다. 강도를 높이려면 매듭을 지어 밴드를 더 짧게 만든다. 사. 네, 즉성 플랭크의 운동은 슈퍼맨 플랭크로도 알려져 있는데 균형 감각 및 신체 저항력을 향상하는 데에 아주 좋다. 또한 등의 긴장을 완화하고 복부 및 엉덩이 근육을 탄탄하게 해준다. 운동 방법. 양 팔꿈치와 무릎을 바닥에 대고 엎드린다. 오른쪽 팔과 왼쪽 다리를 들어 올려 뻗어 몸이 반대쪽 팔다리로 버틸 수 있게 한다. 이 자세를 오 초간 유지한 다음 원래의 자세로 돌아온다.
반대쪽 팔과 다리도 반복하고 각각 일, 이 회씩 반복한다. 삼 세트 반복한다. 오. 고양이 낙타 자세. 고양이 낙타 자세로 알려 진이 등 스트레칭은 척추 전반에 대한 조절 능력을 향상하는 부드러운 동작이다. 이. 자세는 허리를 강화하고 척추 사이의 관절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여준다. 운동 방법. 기어가는 자세에서 두 손과 두 무릎을 각각 어깨 너비만큼 벌린다. 척추를 위로 천천히 구부려 이, 삼 초간 유지한 다음 다시 바닥 쪽으로 내린다. 천천히 십 회씩 총 삼 세트 반복한다. 종종 등의 통증이나 긴장이 느껴지는가? 평소에 등 운동은 하지 않는가? 이제 이 간단한 운동들에 대해 알았으니 평소에도 습관 삼아 실천해보자. 통증과 부상을 피하는데 얼마나 효과적인지 느끼게 될 것이다.